전파 무기와 스마트기기, 가해자 가족이 일으킨 충격적인 현실. 신문 헤드라인 모음집 전파 무기와 스마트 기기와의 기묘한 조합. 전파 무기로 인한 집착. 요즘 가해자들 연애하는 기분. 전파 무기와 스마트기기의 조합이 가해자들의 행동을 마치 연애하는 사람처럼 보이게 만듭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외치는 그들의 비극적인 모습. 피해자들은 전혀 관심이 없는데 이렇게 계속 따라다니며 떠들고 있는지? 마치 젊은 연인처럼 찌질하게 집착하는 모습에 통쾌한 웃음이 나옵니다. 조직 스토킹 일상 속 숨은 집착. 가해자들은 종종 일상 대화에 피해자의 이름을 끼워 넣습니다. 아, 그 친구는 왜 저렇게 살까? 라는 궁금증을 일으키고 괴롭히려는 의도는 감출 수 없는 이 모습은 마치 일상 속에 숨어있는 변태적인 집착과도 같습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장비는 그저 내 집 소음에 섞인 소리일 뿐인데 찌질한 변태짓은 감출 수 없네요. 엄연히 존재하는데 왜 비겁하게 도망치는가? 택배기사가 택배를 들고 다니며 피해자에게 큰 소리로 헛소리를 내거나 차 안에서 툭툭 말하고 도망치는 장면이 상상됩니다. 이 얼마나 기괴한 장면인가요? 가해자들이 피해자를 계속 따라다니면서도 비겁하게 도망치는 모습은 쉽사리 이해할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랑이 이렇게 비굴해질 수 있는지, 그들의 행동이 진정한 용기이기를 바랬는데 귀여운 변태로 남기를 원하네요. 공사장에서 나오는 소음 속 그들의 속삭임. 가끔은 공사장 인부들이 시끄러운 소리를 치며 말하는 장면도 목격됩니다. 그 사이에서 피해자는 혼란스러울 뿐이죠. 아, 저 소음 속에 무슨 말이 있었던가 하며 주변은 일상의 소음으로 가득 차고 그 속삭임 보기만 해도 피식 웃음이 나옵니다. 변태짓의 재미를 느끼는 듯한 그들의 모습은 기괴함을 넘어서 우습기까지 합니다. 조직 스토킹의 결과 피해자에게 의존하는 삶. 결국 이 모든 행동은 피해자에게 의존하게 만든 가해자들의 고립된 삶을 보여줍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